안녕하세요. 네, 대국민 심뇌혈관 질환 건강지킴이 국민닥터입니다. 저는 서울대병원 순환기내과 강지훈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국민닥터 촬영을 위해 광주에서부터 먼 걸음 해주신 전남대학교 조경훈 교수님을 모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전남대학교병원 순환기내과 조경훈입니다. 저는 전남대학교병원 권역심뇌혈관센터에서 협심증, 심근경색증, 이상지질혈증, 동맥경화증 환자분들의 진료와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당히 많은 진료 및 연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해주실지 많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오늘 저는 이상지질혈증 예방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혹시 이상지질혈증을 꼭 말씀하고 싶으신 다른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희가 사실 이상지질혈증은 저희 심뇌혈관 질환 관리에 매우 중요하기는 하죠.
네, 이상지질혈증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전 세계 사망 원인 1위인 심뇌혈관 질환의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이지만 고혈압, 당뇨와 달리 이상지질혈증 자체가 특정 증상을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심근경색증이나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병이 발생할 때까지 진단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고혈압, 당뇨병에 비해 인지도 및 이해도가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어서 이상지질혈증의 심각성에 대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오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흔히 보통 이상지질혈증이라 그러기도 하고 고지혈증이라기도 하고 하는데 뭐가 정확한 표현일까요?
네, 이전에는 고지혈증, 고지질혈증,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란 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혈액에 지방 성분이 많아서 문제가 되는 상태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방 성분 중에 하나인 HDL 콜레스테롤은 혈액 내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운반시켜주는 좋은 콜레스테롤로서 낮을수록 관상동맥 질환의 발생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HDL 콜레스테롤이 낮은 경우도 포함해서 고지혈증이 아닌 이상지질혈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HDL 콜레스테롤이 낮은 경우가 이상지질혈증이 될 수도 있는 거군요. 그 지방, 콜레스테롤, HDL 콜레스테롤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성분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상지질혈증이 무엇인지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지질혈증은 혈액 중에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등의 지질 성분이 과다하게 함유된 상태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세포막, 호르몬 등의 구성 성분이고 중성지방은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필요한 물질입니다. 하지만 이게 많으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콜레스테롤에는 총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진 LDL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로 알려진 HDL 콜레스테롤로 구분되어지는데요. 중성지방과 앞에 이 세 가지 콜레스테롤 중에서 하나라도 정상치를 벗어날 경우를 이상지질혈증이라고 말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라도 이상하면 이상지질혈증이다. 그럼 요 이상지질혈증 관리가 왜 중요한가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과다하게 많은 경우에 죽상경화증이 심해져서 협심증, 심근경색증, 뇌졸중, 말초혈관 질환을 발생시키고 만성 콩팥병과 발기부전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네, 뭐 저희가 심뇌혈관 건강지킴이라서 뭐 많이 듣던 거긴 한데, 나쁜 콜레스테롤이 만성 콩팥병이랑 발기부전까지 초래한다는 건가요? 좀 이건 좀 무섭기도 하고 좀 새롭기도 한데요.
네, 한국지질동맥경화학회 등에 따르면 국내 20세 이상 성인 인구의 이상지질혈증 유병률은 40% 정도입니다. 이는 성인 인구 5명 중 2명꼴로 이상지질혈증을 앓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치료를 받는 환자의 비율은 전체 환자의 10명 중에서 7명에 불과하고 이 중에서 지속적으로 잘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는 4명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상지질혈증이 심뇌혈관 질환을 비롯해서 많은 질환의 위험 요인이고, 성인 5명 중에서 2명꼴로 발생한다면 조기에 발견하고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건 혹시 이상지질혈증이 어떻게 진단을 할 수 있을까요?
이상지질혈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혈액검사를 해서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 총 콜레스테롤이 240mg/dL 이상, LDL 콜레스테롤이 160mg/dL 이상, 중성지방 200mg/dL 이상, HDL 콜레스테롤 40mg/dL 미만, 이 네 개 중에 한 가지 이상에 해당하면 이상지질혈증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네, 뭐 이상, 초과, 미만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이상지질혈증은 혈액검사로 간단하게 알 수 있는데 국가검진에서 이 주기가 연장되었다고 하던데요.
네, 2018년부터 일반 건강검진 중에서 이상지질혈증 검사 주기가 남성은 만 24세, 여성은 만 40세부터 2년에서 4년으로 주기가 변경되었습니다.
남자는 24세요?
네.
네. 그 가족력 등 유전적인 원인 외에도 이 서구화된 식습관이라든지 높은 비만율 때문에 유병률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 검진 주기가 연장되었다고 하니까 이 이상지질 혈증을 치료하는 의사로서는 마음이 좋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전남대학교 병원이 이제 권역 심뇌혈관 센터니까 요 이상지질 혈증 환자를 대상으로 관리하는 좋은 프로그램이 또 있다고 들었습니다. 여기 저희 오늘 국민닥터에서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2020년도부터 국민건강보험공단과 연계해서 국가건강검진 빅데이터를 활용한 사후관리 프로그램으로서 심뇌혈관 질환의 고위험 요인이지만 고혈압이나 당뇨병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국가관리가 소홀한 이상지질 혈증을 환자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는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운동관리를 위해 국민체육진흥공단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 지역사회 기반으로 해서 이상지질 혈증 관리 사업이 진행된다는 것이 매우 흥미로운데요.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전년도 국가건강검진 결과 LDL 콜레스테롤이 190mg/dL 이상인 분들 중에서 희망자를 대상으로 8주에서 12주 정도 의사, 영양사, 간호사 등이 함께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체력 측정 및 맞춤형 운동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결과 전후 비교를 위해서 무료로 혈액 검사도 실시해 드립니다.
이게 검사를 무료로 한다고요?
네.
상당히 귀가 솔깃한데 이 전남대학교 권역심뇌혈관질환센터에서 이런 이상지질혈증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는 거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프로그램 대상자의 기준을 LDL 콜레스테롤 190 이상으로 설정한 기준이 이유가 있을까요?
네, LDL 콜레스테롤 190mg/dL 이상은 심뇌혈관 질환에 다른 위험 요인이 없더라도 약물 치료 등 적극적인 치료를 하지 않으면 심뇌혈관 질환 조기 발생하는 초고위험군에 해당합니다.
전남대학교 병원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이 이상지질 혈증 환자분들한테 정말로 실질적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예, 감사합니다. 올해부터는 전남대학교 병원 예방의학 교실의 협조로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 유전자 검사도 함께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전남대학교 병원에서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 유전자 검사를 시행하고 있는데 이 뭐 구독자 여러분 요거도 잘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지질혈증에 이어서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이라는 새로운 용어가 나와서 좀 어렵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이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오늘 새로 나온 개념인 가족성 고콜레스테롤 혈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다음 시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교수님, 이번 시간의 주제인 이상지질혈증에 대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래도 요것만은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지질혈증은 고혈압, 당뇨병과 달리 수치가 높더라도 겉으로 드러나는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조기에 진단하여 생활습관을 개선하거나 약물치료를 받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혈액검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부모나 형제, 자매, 가까운 친척 중에서 이상지질혈증이 심하거나 60세 이전에 심뇌혈관 질환이 발생한 가족력이 있다면 청소년기부터 혈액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심뇌혈관 질환, 고혈압, 당뇨병 등 기저질환을 앓고 있거나 비만 상태라면 매년 혈액검사는 필수입니다. 생활요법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해야 하며 짜고 기름지거나 단 음식을 많이 먹지 않아야 됩니다. 면 종류, 빵, 과자 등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대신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섭취를 늘리며 등푸른 생선은 일주일에 2, 3회 드시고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됩니다. 또한 담배는 반드시 끊고 술은 최소한으로 줄여야 됩니다.
네, 교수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밖에도 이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이 저희 국민닥터 채널을 찾아보시고요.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국민닥터를 모시고 설명을 드리거나 저희가 추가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전 국민의 건강한 심뇌혈관 질환 예방과 관리를 위하여 국민닥터 채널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